찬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몸은 본능적으로 따뜻함을 찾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생강차를 떠올리죠. 하지만 생강은 단순히 몸을 데우는 약초가 아닙니다. 혈액순환, 소화, 면역력까지 작지만 강력한 생강의 효능을 제대로 알게 된다면 매일 한 잔의 생강차가 당신의 건강 루틴이 될지도 모릅니다. 생강 이렇게 드시면 몸에서 반응하는 효능에 깜짝 놀랍니다. 생강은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하는 약초로 불려왔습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속이 더부룩할 때, 몸이 으슬으슬할 때 누구나 한 번쯤 생강차를 찾게 되는 이유가 있죠. 하지만 단순히 몸을 덮이는 것 이상의 놀라운 효능이 생강 속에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의학적으로도 생강은 소화 개선, 염증 완화, 혈액순환 촉진, 면역 강화 등 다양한 작용을 가진 천연 건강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강을 올바르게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혈액순환 촉진, 몸이 따뜻해지고 손발이 가벼워집니다. 혈액순환 촉진, 몸이 따뜻해지고 손발이 가벼워집니다. 생강의 매운맛 성분인 진저롤 진저롤과 쇼가올 쇼가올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 흐름을 개선해줍니다. 그래서 손발이 차거나 혈압이 낮은 사람에게 특히 좋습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피로감이 줄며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아침 공복에 생강차를 한 잔 마시면 하루 종일 몸이 가볍고 따뜻하게 유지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소화기능 개선, 더부룩함, 속쓰림 완화. 생강은 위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합니다. 식사 후 더부룩하거나 트림이 잦을 때 생강차나 생강수를 마시면 위장 운동이 활발해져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또한 생강은 장내 가스를 줄이고 구토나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멀미나 입덧이 심할 때 생강즙을 소량 섭취하면 증상이 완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염증 완화 및 통증 감소. 생강 속 진저롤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관절염, 근육통, 생리통 등 염증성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염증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이 생성을 억제하여 통증이 줄고 붓기가 완화됩니다. 운동 후 근육통이 있을 때 생강차를 마시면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감기와 바이러스에 강한 몸. 생강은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뛰어나 감기, 독감, 인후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몸이 으슬으슬하고 목이 칼칼할 때 따뜻한 생강꿀차를 마시면 초기 감기 증상이 훨씬 빨리 완화됩니다. 또한 생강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켜 외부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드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생강은 익혀서 섭취할 때 진저롤이 쇼가올로 바뀌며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생강차로 끓이거나 꿀에 절인 생강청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좋습니다. 공복보다는 식후 삼십 분 이내에 섭취하면 위에 부담이 덜합니다. 하루 생강 섭취량은 오지 얇게 썬 조각 서른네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생강은 작지만 강한 힘을 가진 천연 약초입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섭취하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피로가 줄고 감기에도 잘 걸리지 않게 됩니다. 특히 찬 바람이 부는 계절에는 한 잔의 생강차가 최고의 건강 비법이 될 거예요. 생강은 작지만 놀라운 힘을 가진 자연의 선물입니다. 따뜻한 한 잔이 몸을 데우고 면역을 깨우고 피로를 덜어줍니다. 오늘부터 생강을 조금 더 가까이 두세요. 당신의 겨울이 훨씬 건강하고 따뜻해질 겁니다.